영종의 모든 미래 비전이 향하는 곳.
당신의 라이프가 한 차원 높아지는 곳.
호반 서밋이 이제 영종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됩니다.
영종국제도시를 대표하는 영종하늘도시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호반 서밋을 안내해드릴 아나운서 이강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한지원입니다.
오늘 저희는요, 세계적 공항시설을 갖춘 물류와 관광산업의 최적지 영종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영종은요, 송도와 청라의 접근이 편리하고 인천공항 배후단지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어 투자와 개발 유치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게다가 제2경인고속도로 이용은 물론이고 영종대교, 인천대교, 운서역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빠른 서울 접근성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더 완벽한 프리미엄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인천국제공항 배후단지로서의 미래의 가능성이 더욱 기대되는 영종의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 센트럴 2.
네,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선보일지 기대가 큰데요. 저희가 이 자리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 영종 하늘도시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요. 때문에 영종 하늘도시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 센트럴 2에 많은 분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영종 하늘도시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는 동북아 허브공항인 인천국제공항을 배후로 주거와 산업, 업무와 관광 기능의 복합도시 개발 산업이 진행되는 영종국제도시의 핵심 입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때문에 영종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제도시로서의 도약이 기대되는 곳이기도 하죠.
맞습니다. 이렇게 경제, 문화, 관광의 핵심 전략 지역에 있다 보니까요, 다양한 개발 계획들이 순차적으로 진행 중인 영종의 호반써밋 스카이 센트럴 2는 영종 하늘도시 A56 블록의 최고 21층, 8개 동 규모로 총 583세대로 공급됩니다. 거기에 주변 교통도 아주 편리합니다.
맞습니다. 인천대교를 통해서는 송도국제도시를, 영종대교를 통해서는 청라국제도시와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데요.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의 프리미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인근 행정타운 내 행정시설과 공공복합시설도 예정되어 있어서요. 생활 인프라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크답니다.
와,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 덕분에 영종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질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영종을 대표하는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의 프리미엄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종의 새로운 랜드마크이자 자부심, 영종 하늘도시에서 만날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 저는 정말 살고 싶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환경을 알아볼까요?
네, 인천대교와 제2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어서 수도권 이동이 용이하고요. 반경 2km 내에는 인천대교, 영종대교, 운서역 이용, 그리고 제3연륙교 개통 시 인천국제공항에서 여의도까지 연결되어 서울의 접근성이 수월해집니다.
그렇군요. 거기에 개발 호재를 통한 미래 가치도 탄탄하다면서요.
네, 국내 최초로 송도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 영종국제도시가 인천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영종도를 국제도시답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개발 계획들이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히 영종, 청라국제도시 정주 여건이 개선되면 투자와 개발 유치의 활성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서역 생활 인프라 이용은 물론 제3연륙교 개통 시 청라국제도시와 바로 연결되는 호재도 있는데요. 여기에 스타필드 청라와 코스트코, 청라 의료복합타운이 예정되어 있어 영종의 중심에서 쇼핑, 의료, 행정타운의 미래가치까지 라이프 프리미엄을 풍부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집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휴식과 힐링이 이뤄져야 하는 곳이죠. 영종 하늘도시 A56블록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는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녹지, 품격 있는 힐링이 가득한 프리미엄 주거 공간입니다.
맞습니다. 호반 서밋은 입주민의 쾌적함과 안락함을 고려한 평면과 개방감 있는 설계를 자랑하는데요. 특히 일부 세대에서는 석양의 아름다움이 가득한 바닷가의 조망을 누릴 수 있다고 하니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단지 앞뒤로는 삶의 활력을 주고 나무와 꽃들이 주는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근린공원과 백운산 둘레길로 일상의 휴식을 인근 해변을 따라 만들어진 시사이드 파크로 1년 365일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공세권과 숲세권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호반 서밋의 남다른 프리미엄, 그린라이프의 여유로움을 확인해보니 그 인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의 자랑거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녀들의 맞춤 교육 환경이 있기 때문인데요.
네, 교육 환경 참 중요하잖아요. 단지 인근 도보거리에 웅서초등학교가 있고요. 또 영종 중고교, 인천국제고, 인천과학고, 하늘고 등 맞춤 교육 환경과 다양한 학군이 인접해 있어 자녀를 둔 부모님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자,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의 다양한 입지 프리미엄을 꼼꼼하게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단지의 모습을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단지의 모습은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과 피트니스, 거기에 규모감 있는 커뮤니티 광장이 있어 입주민들의 소통의 장으로 또한 삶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는 지하 2층, 지상 21층으로 총 8개 동 583세대로 조성되는데요. 이렇게 멋진 외관만큼 내부 타입도 기대가 되는데요.
당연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호반써밋 스카이 센트럴2의 내부 타입은요, 국민평형이라 불리며 가장 인기가 많은 전용 면적 84 타입이 전체의 71%로 공급되고요. 이외에도 74 타입, 101 타입이 공급됩니다. 또한 전세대 모든 평면은 개방감 있게 설계하여 오랜 시간 집에 머물러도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대 거실 난간대를 모두 유리로 적용해서 우수한 조망을 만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부 동은 측벽 커튼월 룩을 적용해 고품격의 남다른 스타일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살면 살수록 빛을 발하는 게 호반 서밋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지원 씨, 혹시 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물론이죠. 햇빛이 들어오는 기둥과 기둥 사이의 공간이잖아요.
역시 맞습니다. 그 숫자가 특히 높을수록요, 쾌적성은 더욱 올라갑니다. 영종 하늘도시 호반써밋 스카이 센트럴2는 583세대 모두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사계절 모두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는 선호도 높은 평면과 차별화된 외관 설계로 입주민들에게 더 완벽한 프리미엄 라이프를 제공해주는데요. 덕분에 높은 품격과 자부심은 기대 그 이상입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미래 가치가 있는 곳, 살기 좋은 아파트, 주거 문화대상 수상에 빛나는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호반.
믿을 수 있는 시공 능력과 뛰어난 설계로 여러분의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에 걸맞는 품격 높은 주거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영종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호반 서밋. 프리미엄의 정점은 바로 이곳임을 확인시켜준 시간이었습니다.
네, 영종 하늘도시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는 격이 다른 라이프의 가치와 품격이 살아있습니다.
더 완벽한 프리미엄 라이프의 시작!
영종 하늘도시 호반써밋 스카이센트럴 2입니다.